4번 매트 41번 경기.
더 당겨, 더 당겨. 그렇지. 무릎 위에 올라가. 그렇지.
예진아, 야금야금 멀어져야 된다. 야금야금. 손도 같이 내려가줘야지. 손도 같이.
계속 따라가, 엉덩이. 상대 무릎 위에 올라가면서.
여성부 adult purple 엑솔 김비틀랜디 임민주님 1번 매트 앞으로 와주세요.
어제 배운 거 해보자. 아연아, 어제 배운 거 해볼까?
점점 공간 생기고 있어. 점점 공간 생기고 있어.
남자 초등부 화이트 그레이 황주호님 1번 매트 앞으로 와주세요.
팔꿈치를 안쪽으로 넣으려고 해야지.
남자 초등부 화이트 그레이 선수분들은 다 1번 매트 앞으로 와주세요.
팔꿈치를. 양쪽 다 들어가야 돼. Submission 안 걸리려면 양쪽 다.
화이트 앱솔 마이너스 76 호스진입니다.
상대방 엉덩이가 네 허벅지에 올라가면 안 돼.
허시우님은 실격 처리되었습니다.
네 몸도 같이 그냥 뜯어버리면 돼. 네 몸도 같이 내려가. 몸도 같이 내려가도 돼. 팔꿈치 어차피 같이 넣었으면 몸 같이 내려가도 돼.
더 당겨, 더 들어가. 놓친다, 따라가.
예진아, 엉덩이 먼저 맞추고 가슴 맞추고 언더로 팔아. 기무라 노려봐. 기무라. 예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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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압박하면서 기무라 노려보라고. 가슴 압박하면서 다리 피고 쭉 압박하면서.
오른손 상대 골반으로. 골반으로. 왼손 방어해.
자, 머리로. 예진아, 가슴 올라가. 예진아, 좀 더 눌러놓고 S mount 전환해. 좀 더 눌러놓고. 됐다. 이제 조금씩 만들어봐. 자, 겨드랑이 파야지. 예진아, 겨드랑이를 이렇게 파야지. 안쪽으로 이렇게. 자, 네 다리도 같이 올라가. 네 다리도 같이 올라가. 그렇지. 자, 다리 전환해. 예진아, 다리 전환해. 그 다리가 왜 전환되지?
정아연 씨는
반대쪽 노려도 되고. 반대쪽 노려도 된다. 예진아, 겨드랑이 쪽으로.
그렇지.
리버스로 가라. 엉덩이. 예진아, 가드 유지, 가드 유지.
오른팔 빼, 오른팔 빼.
자, 예진아, 엉덩이 힘. 오케이, 트라이앵글 좋고. 예진아, 엉덩이 먼저 낮춰, 엉덩이 먼저 낮춰. 그렇지. 자, 스르륵 가려면 손 더 멀리 뻗어, 손 더 멀리. 그렇지. 그 다음 압박하면서. 킥.
그렇지.
윤예진 선수 승입니다.